원피스 1023화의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동안 모두가 궁금해했던 킹의 종족이 공개되었고 조로와 류마가 또다시 연상되었는데요. 여기에 더해 상디의 모습에 퀸은 놀랄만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조로와 상디는 안개가 덮인 땅에 누운 킹과 퀸 앞에서 서 있습니다. 초파는 밍크족의 약효에 놀라고 백수해적단의 부하들 또한 킹과 퀸이 쓰러진 것을 보고 놀랍니다. 백수해적단 부하 중 한 명은 조로에게 총을 겨누지만 이를 카와마츠가 막아서고 효고로는 모두에게 상디와 조로의 싸움을 가로막지 않도록 지시하죠. 그리고 그런 모습을 지켜보던 마르코는 지난날 흰수염의 말을 떠올립니다. 마르코가 생각에 잠기는 동안 백수해적단의 부하들이 그에게 총을 쏘지만 이를 이조가 나타나 막아냅니다. 이조는 이후 총을 쏘며 반격에 나서고 그 사이 킹과 퀸이 일어나 전투를 재개합니다. 퀸은 다시 상디, 조로와의 대결에 나서며 랩을 시전하는데요. 가뭄, 재해, 화재라는 삼재해의 별칭을 부르며 자신들은 카이도를 보호하는 삼재해라 이야기합니다. 퀸은 레이저 빔을 쏘지만 상디와 조로는 이를 모두 피하고 조로는 상디의 변화를 깨닫게 되는데요. 레이드 슈트를 두 번 입은 이후부터 뭔가가 이상하다는 상디에게 자신을 방해하지 말라고 조로는 이야기하고 상디는 기분이 이상하다 이야기합니다. 이에 조로는 상디의 눈썹이 변한 것을 깨닫게 되고 상디는 자신의 몸도 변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상디에게 킹은 칼을 겨누고 이를 조로가 막아세우는데요. 퀸은 때를 노려 포니테일에 달린 클로를 돌리는 브리달 그래퍼라는 공격을 조로에게 시전합니다. 그러나 이를 상디가 불타오르는 킥을 구사하며 막아세우는데요. 이 모습을 본 퀸은 상디가 제르마의 사이보그이기에 다리에서 불이 타오를 수 있다 생각하며 말합니다. 그러나 상디는 자신은 100% 인간이라 이야기하는데요. 이에 퀸은 인간이 불을 일으킬 수 있냐며 루나리아족이 아니고선 불가능하다 이야기합니다. 이어 킹의 얼굴이 보여지고 상디는 불타오르는 회전 킥을 퀸에게 날리는데요. 퀸은 무장색 패기와 발톱으로 이를 방어하고 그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다며 세계관 최고의 과학자 베가펑크조차 만들 수 없는 사이보그를 만났다며 전투에 집중합니다. 조로와 킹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킹의 칼날이 빛같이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어 그는 손으로 조로의 두 검을 잡아 내던져버리곤 조로의 얼굴에 강력한 펀치를 시전합니다. 그러나 이 공격이 조로에게 먹힌 것처럼 보여졌지만 조로는 입에 문 검으로 그 공격을 막아냈는데요. 킹의 전투법에 흥미롭다 이야기하는 조로. 그런 조로에게 실전에서 고정된 스타일은 필요가 없다며 자신의 전투 스타일을 킹은 이야기합니다. 이에 조로는 검을 고수하지 않는 킹의 모습에 옳다 이야기하며 대신 난 너가 검사라고는 말하지 않았다 강조하는데요. 조로는 다시 두 검을 쥐고 싸움을 재개합니다.
이 모습을 보던 효고로와 카와마츠는 조로가 엄청난 검사라 말하고 링고의 주인인 시모츠키 우시마루의 젊은 시절을 닮았다며 그의 전투법도 유사하다 평합니다. 그리고 류마의 검 슈스이를 조로가 되돌려준 것은 운명임이 틀림없다 이야기하는데요. 이어 류마의 모습이 그려지고 왼쪽 눈에 상처를 입은 것조차 류마를 닮은 조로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잭과 이루아라시가 전투를 벌이는 모습이 그려지고 잭은 인수형으로 변화합니다. 인수형의 잭은 다리는 맘모스, 가슴과 팔은 인간의 형태, 머리는 맘모스와 인간이 합쳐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얼굴은 맘모스의 긴 코와 커다란 어금니가 돌출되어 있고 귀는 없지만 맘모스의 머리보다는 작은 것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잭은 이누아라시를 코로 공격하지만 이누아라시는 코를 잡아내던지고 결국 그들은 아슈라가 무의식 상태에 있는 쪽으로 떨어지고 마는데요. 이누아라시는 잭이 조우에서 그에게 가한 고문을 기억하게 되고 그러나 이제는 모든 것이 달라졌다 이야기합니다. 이어 카이도가 천장에 낸 거대한 구멍으로 인해 그는 스로나하게 됩니다. 네코마무시는 페로스페로를 공격하며 페드로의 복수를 하겠다 이야기하는데요. 네코마무시 또한 스로나되는데 이 모습을 마주한 페로스페로는 겁에 질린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조와 후쿠로쿠주는 여전히 닌자로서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후쿠로쿠주는 아이가 쇼군이 된다는 걸 와노쿠니는 믿지 않을 것이라 이야기하고 라이조는 사람은 성장하기에 과소평가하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와노쿠니 해안이 그려지고 하트 해적단은 놀라 무기를 떨어뜨리는데요. 거대한 용의 모습에 카이도가 나타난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모모노스케가 변신한 거대한 용이었는데요. 루피는 이 모습의 모모노스케와의 첫 만남을 회상하게 되죠. 현재 모모노스케는 시노부의 능력으로 28살이 되었고 시노부의 상상 속에서 모모노스케는 자신의 키가 그의 팔꿈치 정도밖에 안 될 만큼 큰 신체를 갖고 있습니다. 이내 시노부는 거대화된 모모노스케의 용을 마주하며 감탄하듯 카이도의 용을 보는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는데요. 루피는 모모노스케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이상 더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